강남 대표 재건축 잠실주공 오 단지 재건축 정비 계획안이 최근 서울시 수권소위 문턱을 넘었습니다. 무려 최고 칠십 층에 육천여 가구 규모로 탈바꿈합니다. 조합원 물량의 절반에 가까운 천칠백여 가구 물량이 일반 분양으로 풀리는 건데요. 무려 이십팔 년 전부터 시작한 재건축 사업이 이제야 속도를 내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대치동 은마와 함께 강남 재건축의 상징으로 불리는 잠실주공 오 단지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부동산에 관심 좀 있다 하시는 분들 중에서 잠실 오 단지를 모르는 분은 없으실 텐데요. 이 단지는 사실 위치가 좋아서도 유명하지만 사업성이 대박이기로도 유명한 단지입니다. 사업성을 따질 때는 주로 대지 지분이 큰지, 용적률이 낮은지 등을 보는데요. 이 단지는 모든 면에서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통상 재건축 아파트 대지 지분은 보유 평형의 삼분의 일만 돼도 괜찮다고 하는데요. 잠실 오 단지는 삼십사 평의 경우 대지 지분이 스물세 평에 달합니다. 일 대 일에 가까운 수준인데요. 기본 용적률도 낮습니다. 중층 아파트에서는 백팔십 퍼센트 밑으로만 가도 대박이라고 하는데요. 오 단지는 이보다도 한참 낮은 백삼십팔 퍼센트입니다. 재건축 시에는 평균 삼백이십삼 퍼센트의 용적률을 적용받습니다. 기존 용적률은 낮고 새로 적용받는 허용 용적률이 클수록 추가로 지을 수 있는 일반 분양 물량이 늘어나는데요. 이 덕분에 잠실 오 단지는 천칠백여 가구의 상당한 양의 일반 분양 물량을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건 아무래도 분담금일 텐데요. 사실 지금은 공사비나 분양가가 추정치도 나오지 않아서 예측이 어렵긴 합니다. 그래도 과거 기준으로 대략적인 수치를 잡아볼 수는 있었는데요. 조합에서 과거 총 공사비 삼조 원에 평당 공사비 팔백만 원, 일반 분양 칠천만 원을 기준으로 예측한 건데요. 이 경우 가구당 추정 환급금은 평균 삼억에서 사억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물론 과거에 비해서 공사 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총 공사비는 삼조 오천억 이상, 평당 공사비는 천만 원 이상으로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합에서는 물가가 올랐다곤 하지만 사업성이 워낙 좋기 때문에 전 조합원의 사십 평대 무상 배정은 문제가 없다라는 입장입니다. 잠실 오 단지 재건축 사업성을 보려면 사실 변수를 봐야 하는데요. 초고층 건물, 규제 완화 여부 등이 대표적입니다. 칠십 층짜리 초고층 건물은 당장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들기 때문에 공사비를 훅 올릴 수 있는 요소라고 봅니다. 초고층 건물은 사십구 층 이하 건물보다 기술이 복잡하고 비싼 재료를 써야 하는데요. 규제마저 까다롭습니다. 건설업계에서는 일반 건축물보다 비용이나 시간적으로 일 점 삼 배가 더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 평당 공사비도 천삼백만 원에서 천사백만 원까지 잡아야 한다라고 봅니다. 물론 일단 짓고 나면 초고층이 확실히 좋긴 합니다. 지역 위상이 달라지고 집값에도 반영이 되기 때문인데요. 초고층을 지지하는 분들은 비용이나 시간을 좀 들여서라도 확실한 랜드마크가 되는 게 좋다라고 하시는 이유입니다. 조합에서도 전체 스물여덟 개 동 가운데 칠십 층 건물은 두 개 동에 불과하다. 그래서 초고층 건물로 인한 비용 부담은 크지 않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배치도를 보면 한강변은 이십 층, 다른 동도 높아봐야 사십구 층 정도로만 들어섭니다. 이 밖에 분상제나 재초환 등 규제 완화도 사업성 판단 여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모든 절차가 빠르게 이뤄지면 이천이십팔 년, 이천이십구 년에는 일반 분양이 가능하다라는 전망이 나오는데요. 지금만 해도 박상우 국토부 장관이 규제 완화를 시사하고 있죠. 그래서 그때쯤이면 분상제도 풀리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분상제만 풀리면 조합원들은 열 평을 늘려가면서도 환급금까지 받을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나오는 겁니다. 잠실 오 단지는 재건축 여부와 상관없이 명실상부한 송파구 대장주인데요. 삼십육 평이 지난달 이십팔억 이천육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반면 송파구 대장주로 불리는 잠실 엘리트 구 평은 이십이억에서 이십사억 원대인데요. 잠실 오 단지가 훨씬 비싸죠. 업계에서는 재건축만 하면 잠실 오 단지 집값은 날아갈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모든 조합원이 사십 평대를 받는다고 한 만큼 사십 평대를 기준으로 보면 삼십오억 원은 찍는다라는 예상이 나옵니다. 문제는 속도인데요. 잠실 오 단지가 워낙 도돌이표 같은 상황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진짜 사업이 진행될지 지켜봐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과거 박원순 전 서울시장이 삼십오 층 룰과 한 개 동을 서울시 미래유산으로 남겨야 한다라고 하면서 사업은 지연됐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정비계획안이 서울시 수권소위를 통과해서 확정됐고 그 당시에도 일 년 안에 사업 시행 인가가 나온다고 했었는데요. 사실상 잘 진행되지 않았죠. 이 년 뒤엔 지금 또 새 정비계획안이 나오면서 확정된 게 맞냐라는 불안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업계에서는 시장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에 재건축 속도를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오고 부동산 시장 분위기도 바뀌면서 서울시가 잠실 오 단지를 재건축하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